안녕하세요, 김규영입니다. 후지필름 미러리스 사진 초급반 9강 빛의 방향 이해하기입니다. 빛은 사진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 요소입니다. 빛이 없으면 사진을 촬영할 수 없습니다. 빛은 방향에 따라 피사체에 그림자를 만들면서 입체감을 줍니다. 그래서 빛이 어느 곳에서 오는지 잘 활용하면 피사체를 평면적으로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더욱 깊이 있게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빛의 방향에 따른 사진의 변화와 그에 따른 촬영 방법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빛의 방향은 순광과 역광입니다. 종종 기념사진을 찍을 때 잘 나왔으면 하는 배경 앞에 서면 얼굴이 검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카메라를 조작해봐도 배경과 사람이 모두 선명하게 나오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가 바로 역광입니다. 반대로 배경과 사람 모두 동일하게 밝고 선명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대부분 순광인 경우입니다. 순광은 빛이 피사체 방향으로 향하고 있고 촬영을 하는 사람은 그 빛을 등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빛이 피사체를 정면으로 비추고 있고 배경도 같은 방향에서 빛을 받고 있기 때문에 둘 다 모두 선명하고 밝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순광으로 촬영하면 모든 부분이 고르게 빛이 향하기 때문에 구석구석 모든 부분을 선명하게 볼 수 있지만 그만큼 평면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맑은 날 낮에 사진을 찍으면 사진은 선명하고 색은 진하게 나오지만 어쩐지 드라마틱한 느낌은 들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순광이 평면적인 분위기를 연출했기 때문입니다. 순광의 반대가 역광입니다. 역광은 피사체가 빛을 등지고 있고 촬영하는 사람이 빛을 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림자는 빛의 반대 방향으로 지기 때문에 피사체는 온통 그림자가 되어 검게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배경은 빛이 비쳐서 매우 밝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피사체를 밝게 찍고 싶어서 노출을 밝게 보정하면 배경이 너무 밝아져서 디테일이 떨어지거나 아예 날아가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광으로 촬영을 할 때는 피사체를 잘 보이게 할지 아니면 배경을 잘 보이게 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역광 상황에서 배경과 피사체 모두 선명하게 나오게 하기는 쉽지 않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순광과 비슷한 분위기가 되어 다시 평면적인 느낌이 되기도 합니다.
역광을 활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피사체가 어둡게 나오는 상황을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아예 그림자만 남도록 실루엣으로 촬영하거나, 또 반대로 배경이 하얗게 날아가도 신경 쓰지 않고 피사체가 온전한 밝기로 나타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피사체를 그림자만 남기면 매우 극적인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먼저 얼굴, 눈 인식을 꺼야 합니다. 카메라가 얼굴을 인식해서 노출을 맞추면 그림자로 어둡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노출 보정 다이얼을 피사체가 그림자가 될 때까지 마이너스 방향으로 조절합니다. 화면이 원하는 밝기가 됐을 때 셔터를 누릅니다. 반대로 배경을 밝게 하고 피사체의 노출을 맞추면 피사체의 테두리 부분이 빛을 받으면서 배경과 날카롭게 분리되어 오히려 시선이 집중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피사체로 향하는 빛은 주변에서 반사된 빛이기 때문에 더 부드럽고 편안한 분위기가 됩니다. 그래서 인물을 촬영할 때 완전히 역광에서 얼굴에 노출을 맞추면 필터를 사용한 것처럼 부드럽고 뽀얀 느낌으로 담을 수 있습니다. 배경을 밝게 할 때는 인물이라면 얼굴, 눈 인식을 켜고 다른 사물이라면 노출 보정 다이얼을 플러스 방향으로 조절합니다. 인물 촬영일 때도 충분히 밝지 않다면 노출을 플러스 방향으로 조절해도 괜찮습니다. 빛을 앞이나 뒤에서 비추지 않고 옆에서 비추는 것을 측면광이라고 합니다. 옆에서 비추는 빛은 피사체의 옆으로 그림자가 지게 만들어서 입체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측면광을 잘 활용하면 깊이감과 디테일을 표현하는 데 좋습니다. 측면광이 만드는 입체감과 디테일에 선명하고 밝은 분위기를 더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순광 방향의 측면에서 오는 정측광입니다. 정측광으로 촬영하면 피사체의 세세한 부분을 보여주면서도 그림자가 생겨 입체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정측광으로 촬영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순광 상황에서 촬영자가 피사체의 측면으로 움직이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빛이 대각선 방향에 위치하게 되면서 사진에 입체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측면광의 입체감에 역광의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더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역광 방향의 측면에서 오는 후측광으로 촬영하면 피사체의 일부분만 빛을 받으면서 실루엣과 동시에 디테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방향에서 들어오는 빛을 잘 활용한 화가가 렘브란트로 후측광을 렘브란트 라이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후측광을 촬영하는 방법은 역광 상황에서 촬영자가 피사체 측면으로 조금 이동하는 것입니다.
정측광을 만들 때와 같은 방법으로 빛의 방향만 다릅니다. 극단적인 빛의 방향이나 대비로 촬영할 때 화면의 일부분이 얼마나 밝게 표현되는지 모니터로 확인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촬영 시 카메라로 들어온 빛을 분석해서 그래프로 보여주는 기능이 바로 히스토그램입니다. 메뉴, 화면 설정, 사용자 설정 표시에서 히스토그램을 활성화합니다. 그러면 화면 우측 하단에 산 모양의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그래프는 왼쪽으로 갈수록 어두운 부분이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밝은 부분입니다. 그래프의 산 모양이 왼쪽에 많이 분포되어 있으면 화면에 어두운 부분이 많다는 의미이고, 산 모양이 오른쪽에 분포되어 있으면 밝은 부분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프의 가장 왼쪽과 오른쪽은 카메라가 표현할 수 있는 밝기의 범위를 의미합니다. 이 범위를 넘어가는 영역은 디테일이 사라지고 완전히 검은색이나 흰색으로 표현됩니다. 그래프가 좁고 뾰족할수록 콘트라스트가 높다는 의미이고, 낮고 완만할수록 콘트라스트가 낮다는 뜻입니다. 그래프의 산 모양이 중간 부분에 모여있고 낮고 완만하다면 콘트라스트가 낮고 노출이 적정 수준이라는 의미로, 이러한 이미지는 이후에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정하기에 용이합니다. 매 순간 히스토그램을 보며 촬영하기 어렵다면 Live View 하이라이트 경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 설정 표시의 히스토그램 바로 다음 항목인데요. 너무 밝게 표현돼서 디테일이 사라지고 완전하게 흰색으로 표현된 부분을 검은색으로 깜빡이면서 경고를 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노출이 너무 밝아서 디테일이 사라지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빛의 방향과 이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그래프로 빛의 양을 체크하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촬영 방법 역시 오랜 경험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빛의 방향에 따른 차이를 잘 이해하면 이후에 상황에 따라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무척 도움이 됩니다. 다음 강의는 카메라의 무선통신 기능의 다양한 활용 방법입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